혹시 서랍이나 지갑 속에 아직도 작은 파란 알약을 숨겨두고 계신가요? 그 약이 손에 닿으면 안심이 되지만 없을 때는 아내 앞에서 자신감을 잃을까 불안하지 않으신가요? 많은 남성들이 비아그라를 이 기적의 약이라 믿습니다. 복용만 하면 곧바로 남성으로서의 기량을 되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요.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오히려 달콤하지만 독이 깃든 사과처럼 서서히 몸과 마음을 갉아먹습니다. 잠깐의 만족 뒤에 심장과 혈관이 혹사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저는 이 약을 가볍게 복용했다가 가슴을 부여잡고 응급실로 실려오는 환자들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30년 넘게 남성들의 은밀한 고민을 함께해온 비뇨의학과 전문의 김지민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진실을 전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그 위험한 알약을 과감히 버릴 용기를 얻으실 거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안전하며 무엇보다 지속적인 방법으로 활력을 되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젊은 시절보다 더 강해질 수도 있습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단지 두 다리와 올바른 습관만으로 진정한 남성의 본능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불필요한 약값을 절약할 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무엇보다 진짜 자신감으로 아내를 안아줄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는다면 댓글에 숫자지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더 많은 중요한 지식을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몇 달 전 64세의 박 씨가 제 진료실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대기업 부회장으로 재직하다 은퇴한 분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모든 걸 다 가진 성공한 인생이었지요. 하지만 제 앞에 앉아있던 그의 얼굴은 고급 양복 속에 숨겨진 깊은 절망으로 가득했습니다. 잠시 망설이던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사회에서는 존경받지만 집에서는 아내 앞에 서지도 못하는 비겁한 남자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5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업무 스트레스와 잦은 술자리로 인해 남성으로서의 기능이 예전 같지 않아졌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단 한 번의 실패가 그의 자신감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때 한 동료가 비밀스럽게 건넨 파란 알약, 그것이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처음 복용했을 때 그는 마치 다시 태어난 듯한 활력을 느꼈고 아내의 눈에도 영웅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반알, 한 알, 두 알. 복용량이 늘어날수록 효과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는 불안과 의존의 악순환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약을 먹지 않으면 아내와 마주하기 두렵고 먹으면 그게 자신의 진짜 힘이 아니라는 사실이 괴로웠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아내를 사랑했지만 약에 의존해야만 사랑을 표현할 수 있다는 사실이 자신을 위선자로 느끼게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관계 후에도 행복 대신 죄책감이 남았습니다. 게다가 부작용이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며 다음 날엔 머리가 깨질 듯 아팠습니다. 한 번은 부부 모임을 앞두고 약을 복용했다가 밤새 가슴이 두근거려 한숨도 못 자고 다음 날 응급실에 실려가는 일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박 선생님의 이야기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본 적은 없으신가요? 한때 구세주 같던 그 파란 알약이 이제는 족쇄가 되어 당신을 묶고 있지는 않나요? 약의 효과가 사라질까 두렵고 부작용에 괴로워하면서도 아직도 놓지 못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박 선생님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비아그라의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약이 없으면 불안하고 계속 먹자니 심장이 터질까 두렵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약 없이도 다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저는 그의 손을 꼭 잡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물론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그 독이 묻은 사과를 버리고 진짜 사과를 되찾는 여정을 시작해 봅시다. 절망으로 가득한 그의 얼굴을 바라보며 그가 손에 쥐고 있는 파란 약통을 조용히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했습니다. 박 선생님, 이 약통을 저에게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 바로 직접 쓰레기통에 버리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박 선생님은 놀란 표정으로 두 손으로 약통을 꼭 쥐며 두려움이 가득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건 안 됩니다. 이 약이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의지해온 목발을 갑자기 빼앗긴다면 누구라도 혼란스러울 겁니다. 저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약은 목발이 아닙니다. 오히려 선생님의 다리를 점점 약하게 만드는 족쇄입니다. 이걸 버릴 용기가 없다면 평생 약의 노예로 살며 심장이 언제 터질지 몰라 불안에 시달리게 될 겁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그의 마음을 흔들 말을 이어갔습니다. 지금까지 선생님은 결과인 발기만을 바라보셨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 과정은 이미 오래전에 손상되었습니다.
이 파란 알약은 그 과정을 회복시키지 못합니다. 그저 썩은 수도관에 강력한 펌프를 억지로 연결해 잠시 물을 뿜어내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계속 억지로 밀어붙이면 낡은 수도관은 결국 터져버리겠지요. 그 말을 들은 박 선생님의 눈빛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평생 의지해온 약에 처음으로 의문을 품은 듯 했습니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선생님 말씀은 수도관을 고쳐야 한다는 뜻인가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대공사를 시작할 겁니다. 낡고 막힌 수도관을 건강한 혈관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약이나 수술이 아닌 몸의 놀라운 자가 회복력을 깨워서 말이죠. 몸은 스스로 혈관을 청소하고 다시 탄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저는 그의 앞에 종이를 꺼내 세 글자를 적었습니다. 걷기, 수면, 저염식. 박 선생님은 잠시 실망한 듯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게 전부입니까? 뭔가 특별한 비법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 저는 웃으며 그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선생님, 세상의 모든 위대한 진리는 언제나 단순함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야말로 선생님의 혈관을 새롭게 만들고 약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할 세 명의 영웅입니다. 그렇다면 언뜻 평범해 보이는 이 세 가지 습관 속에는 어떤 기적이 숨어 있을까요? 잠시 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신다면 평생 약에 의존하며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을 마음속의 못처럼 깊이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해답을 찾아 헤매다 결코 발기부전의 근본 원인에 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실 진실은 이렇습니다. 발기는 음경 혼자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심장과 혈관이 조화롭게 작동할 때 만들어지는 하나의 정교한 결과물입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수도관의 비유를 기억하시나요? 부엌에서 물이 시원하게 나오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심장에 해당하는 펌프가 충분히 튼튼해야 하고, 둘째, 혈관에 해당하는 수도관이 막힘없이 깨끗하고 탄력 있어야 합니다. 이 둘 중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물은 절대 세게 흐를 수 없습니다. 남성의 발기도 이와 동일한 원리입니다. 음경은 사실상 혈액이 채워지는 주머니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건 심장이 충분히 혈액을 보낼 힘이 있는지, 그리고 혈관이 그 혈액을 막힘없이 전달할 만큼 깨끗하고 유연한지의 여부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나쁜 습관이 쌓이면 심장은 약해지고 혈관은 지방과 노폐물로 인해 점점 굳고 좁아집니다. 당연히 물주머니는 가득 채워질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발기부전의 진짜이자 가장 두려운 원인입니다. 발기부전은 단순히 침실에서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심장과 혈관이 보내는 절박한 구조 신호, 주인님, 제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라는 몸의 경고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음경의 혈관은 인체에서 가장 가는 혈관이기 때문입니다. 즉, 혈관계가 무너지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이상 신호를 보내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렇다면 비아그라는 실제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명확히 말씀드리면 약해진 심장을 회복시킬 수도, 더러워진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 수도 없습니다. 그저 잠시 혈관을 강제로 확장시켜 원래는 천천히 흐르던 혈액이 순간적으로 폭포처럼 쏟아지게 하는 것뿐입니다. 즉, 근본 원인을 가린 일시적인 눈속임일 뿐, 문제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지난주 저는 세계적으로 권위를 인정받는 서울대학교 심장내과 이현철 교수님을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평생 막힌 혈관을 뚫어온 그는 제 귀에 번개처럼 울리는 말을 하셨습니다. 김 박사님, 비아그라를 처방하기 전에 모든 비뇨의학과 의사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심혈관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발기부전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는 사실 하나의 움직이는 시한폭탄과도 같습니다. 오늘 음경의 혈관이 막혔다면 몇 년 안에 심장이나 뇌의 혈관도 막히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경고를 무시한 채 파란 알약만 건네고 있습니다. 그것은 환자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단지 죽음을 잠시 미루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이 교수님의 말씀이야말로 지금 여러분이 반드시 새겨들어야 할 진실입니다. 많은 이들이 믿고 있는 그 파란 알약은 경고등을 억지로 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불이 꺼졌다고 해서 위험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실제 문제는 여전히 머리 위에 드리워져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 약을 오래 복용할수록 정신적으로 의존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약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해 라는 강박이 자리 잡으면서 결국 스스로 발기조차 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립니다. 이제 이해되시나요? 진정한 남성의 본능을 되찾는 길은 약이 아닙니다.
유일한 해답은 심장의 힘을 회복하고 혈관 시스템을 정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회복의 시작은 제가 지금부터 공개할 네 가지 핵심 열쇠에 있습니다. 네, 이제 그 네 가지 열쇠를 말씀드릴 때가 되었습니다. 처음 들으면 너무 평범하고 단순하게 느껴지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모든 위대한 진리는 언제나 가장 단순한 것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험담이 아닙니다. 수십 년의 의학 연구와 과학적 근거가 증명한 사실이며 제가 30년 의사 생활 동안 직접 정리한 비밀 처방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그 특별한 비밀을 여러분께 공유하려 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이 네 가지 열쇠를 마음 깊숙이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열쇠는 여러분의 두 다리에 숨어있는 자연산 비아그라, 바로 걷기입니다. 평생 단 하나의 운동만 고르라면 저는 주저없이 걷기를 선택하겠습니다. 특히 하루 30분 이상 숨이 약간 가빠질 정도로 빠르게 걷는 습관은 어떤 비싼 약보다도 강력한 천연 비아그라입니다. 왜 그럴까요? 빠르게 걸으면 심장은 더욱 강하게 뛰고 혈관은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굳고 좁아졌던 혈관이 다시 탄력을 되찾고 혈액순환이 활발해집니다. 마치 막힌 하수관을 강한 수압으로 뚫는 것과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걷기는 하체 근육을 강화시켜 남성 호르몬을 저장하는 기반 창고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열쇠는 밤마다 되살아나는 생명력의 원천, 수면입니다. 남성 본능을 결정짓는 테스토스테론은 깊은 잠을 자는 동안 가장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매일 7시간 이상 질 높은 수면을 취하는 것은 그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천연 보약입니다. 반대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몸의 에너지 공장을 스스로 잠가버리는 것과 같아서 날마다 기력이 고갈됩니다. 세 번째 열쇠는 바로 식탁 위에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곧 혈액이 되고 혈관이 됩니다. 기름지고 짜며 무거운 음식은 혈관을 녹슬게 하는 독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반대로 혈관을 맑게 유지시켜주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토마토, 마늘, 그리고 각종 견과류입니다. 토마토의 붉은 색소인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의 노화를 방지합니다. 마늘 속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을 맑게 해주며 견과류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 벽에 쌓인 지방을 청소하는 자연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열쇠는 보이지 않는 조력자, 바로 영양 보충입니다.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개선한 뒤 여기에 몇 가지 영양소를 더하면 효과는 훨씬 커집니다. 그 중에서도 아르기닌과 아연은 남성 활력의 가장 핵심적인 두 가지 성분입니다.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산화질소, nitric oxide 생성을 돕는 원료이며 아연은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이 두 가지가 적절히 결합하면 남성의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걷기, 수면, 식습관, 영양 보충. 이 네 가지 열쇠만으로도 오랫동안 닫혀있던 활력의 문이 다시 열릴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 선생님 역시 3개월 동안 이 네 가지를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더 이상 파란 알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아내와의 행복한 시간을 스스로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열쇠가 있다고 해서 문이 저절로 열리지는 않습니다. 사용법을 모르면 문은 여전히 굳게 잠겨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열쇠를 정확한 자물쇠에 맞추고 올바른 방향으로 돌릴 줄 알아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네 가지 황금 열쇠가 실제로 효과를 극대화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집중하지 않으면 병원에서도 배우기 어려운 귀중한 방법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열쇠인 별표 별표 걷기 별표 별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느긋한 산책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핵심은 속도와 꾸준함에 있습니다. 하루 최소 30분, 주 5일 이상 빠르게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걸을 때는 보폭을 넓히고 팔을 힘차게 흔들며 등이 약간 땀으로 젖을 정도의 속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소개할 비밀은 바로 별표 별표 간헐적 걷기, 인터벌 워킹, 별표 별표입니다. 이는 혈관의 탄력을 회복시키는 가장 과학적이고 효과적인 훈련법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3분간 전력으로 빠르게 걷고 이어서 2분 동안 천천히 걸으며 숨을 고릅니다. 이 과정을 6번 반복하면 정확히 30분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혈관이 최대로 확장되고 다시 수축하는 과정을 반복하게 되어 굳어있던 혈관이 점차 유연하고 탄력 있는 상태로 변화합니다. 두 번째 열쇠는 양질의 수면을 얻는 방법입니다. 단순히 누워있는 시간이 길다고 깊은 잠을 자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면의 깊이입니다. 깊은 잠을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위가 가득 차 있으면 몸은 자는 동안에도 소화하느라 충분히 회복하지 못합니다. 둘째, 잠들기 1시간 전에는 TV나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를 자극하여 수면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입니다. 셋째, 침실은 최대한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침실은 오직 휴식과 수면만을 위한 공간이어야 하며 결코 오락의 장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열쇠는 식습관을 구체적으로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앞서 저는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훌륭한 음식으로 토마토, 마늘, 견과류를 소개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음식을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토마토는 익혀서 기름과 함께 먹을 때 리코펜의 흡수율이 몇 배나 높아집니다. 따라서 아침 식사에 계란과 함께 가볍게 구워 먹거나 볶아 먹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지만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꿀에 절여 하루 한두 쪽씩 섭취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견과류는 소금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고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꼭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싱겁게 먹는 습관입니다. 소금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손상시키는 가장 위험한 적입니다. 국이나 찌개는 건더기만 건져 먹고 국물 섭취를 줄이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열쇠는 현명한 영양 보충법입니다. 아르기닌과 아연은 음식에도 포함되어 있지만 식사만으로는 충분히 흡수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건강기능식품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아르기닌 3g, 아연 15에서 30mg을 꾸준히 섭취하면 남성 활력 회복에 뚜렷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지원군일 뿐, 걷기, 수면, 식습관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진짜 주력 부대입니다. 기초가 튼튼하지 않다면 어떤 보충제도 효과를 낼 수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모든 구체적인 방법을 손에 넣으셨습니다. 그러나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설계도가 아무리 완벽해도 기둥이 잘못 세워지면 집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반드시 지켜야 할 안전 원칙 세 가지를 강조드리려 합니다. 첫째, 반드시 당장 끊어야 할 세 가지 최악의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흡연, 과음, 그리고 스트레스에 휘둘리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깨끗해진 혈관에 기름과 녹을 다시 붙이는 행위입니다. 특히 담배 속 니코틴은 혈관을 직접 수축시키는 강력한 독소로 혈액순환을 심각하게 방해합니다. 술과 스트레스의 해로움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를 끊지 못한다면 한쪽에서는 가속 페달을 밟으면서 다른 쪽에서는 브레이크를 밟는 것과 같아 결국 아무리 노력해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둘째, 전립선 관리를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혈관을 압박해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됩니다. 전립선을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토마토 같은 음식의 꾸준한 섭취와 함께 비뇨기과 정기검진이 필수입니다. 특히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밤에 자주 소변을 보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중요한 경고 신호이므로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아내와의 소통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발기부전은 결코 한 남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부부가 함께 풀어가야 할 과제입니다. 아내는 최고의 치료사이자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자신의 불안과 노력을 솔직하게 털어놓으십시오. 여보, 나는 당신과 우리를 위해 노력하고 있어. 조금만 인내하며 나를 응원해줘. 이 한마디의 진심은 어떤 약보다도 큰 자신감과 안정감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조급함을 버리고 인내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30에서 40년 동안 서서히 약해진 몸이 며칠 만에 회복될 수는 없습니다. 최소 3개월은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아무 변화가 없는 듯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심장과 혈관은 점점 젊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여러분은 잊고 지냈던 놀라운 활력을 스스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박 선생님, 기억하시나요? 약에 의존하며 절망 속에서 희망을 잃었던 그 남자 말입니다. 그는 제가 전한 4가지 황금 열쇠와 3가지 안전 원칙을 진심으로 그리고 꾸준히 3개월간 실천했습니다. 3개월 후 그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제 진료실을 찾아왔습니다. 얼굴에는 생기가 돌고 혈색이 좋아졌으며 걸음걸이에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그의 목소리 또한 힘있고 당당했습니다. 예전의 어두운 모습은 사라지고 마치 다른 사람처럼 환해 보였습니다. 그는 제 손을 꼭 잡으며 웃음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지난 주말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밤을 보냈습니다. 아내와 저녁 식사를 하고 산책을 한 뒤 약을 먹는 것도 잊어버렸는데 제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했습니다. 억지스럽지도 인위적이지도 않았고 너무나 편안하고 강했습니다. 아내도 놀라며 이렇게 된 게 얼마 만이냐고 물었죠. 무엇보다 기뻤던 것은 이제 거짓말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제 힘으로 아내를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 저는 다시 진짜 남자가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살아있음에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박 선생님이 되찾은 것은 단순한 발기력이 아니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걷는 것이 한결 편해졌으며 높았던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며칠 뒤 아내분이 함께 병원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정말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늘 피곤해하고 얼굴에 그늘이 있었는데 지금은 자주 웃고 한결 다정해졌어요. 매일 저녁 손을 잡고 산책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선생님 덕분에 저희 부부에게 두 번째 신혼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박 선생님만의 기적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결심한다면 변화는 여러분의 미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감, 건강, 그리고 가정의 행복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저는 파란 알약 뒤에 숨은 위험한 진실을 전해드렸고 여러분이 평생 활력을 유지할 수 있는 4가지 황금 열쇠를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십시오. 첫째, 걸으십시오. 두 다리는 가장 강력한 천연 비아그라입니다. 둘째, 깊이 잠드십시오. 수면은 최고의 천연 호르몬 치료제입니다. 셋째, 건강하게 드십시오. 혈관을 지키는 최고의 의사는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넷째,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십시오. 나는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 이 믿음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치유제입니다. 이 네 가지 단순한 원칙만 지켜도 평생 남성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약도, 부작용 걱정도, 큰 비용도 필요 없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밤 다시 파란 알약을 삼키며 불안과 가짜 기쁨에 의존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약을 내려놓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시겠습니까? 땀과 의지, 두 다리로 진짜 행복과 자신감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부디 미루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은 늙어가고 약에 대한 의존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끊기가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오늘 밤 약을 버리고 대신 아내와의 산책 계획, 건강한 식사, 그리고 별표 별표 나는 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결심으로 그 자리를 채우십시오. 제가 약속드립니다. 제 말을 믿고 석 달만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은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강한 남성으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그 사실은 여러분의 몸과 아내, 그리고 인생이 직접 증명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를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결심하신 분들은 오늘 당장 약을 끊고 건강한 삶으로 돌아가겠다는 다짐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 용기와 진심 어린 약속이 지금도 혼자 싸우고 있는 많은 남성들에게 커다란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김지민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약이 아닌 여러분 자신의 힘으로 건강과 자신감, 그리고 진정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